국가 권력은 다 국민으로부터 온 것인데 국민이 맡긴 권력으로 국민을 살해하고 고문하고 사건을 조작해서 감옥을 보내고 이런 국가폭력범죄를 다시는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광주교도소 부지에서 어, 유골이 발견됐는데 오일팔 행방불명자의 것으로 어, 밝혀진 것 같습니다. 제주 사삼뿐만 아니라 여순사건, 그리고 광주 오일팔, 그리고 고문과 조작으로 간첩으로 만들어서 사형을 시키고 정치적 정적들을 사법살인을 자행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제대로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도록 이 국가폭력범죄, 인권침해 범죄에 대해서는 영구히 공소시효를 배제해서 반드시 살아있는 한 형사책임을 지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민사상 배상책임, 구상책임도 시효를 배제해서 유산을 상속받은 자손들까지도 그 유산의 범위 내에서는 반드시 배상 책임을 지게 해야 합니다. 지금도 독일에서는 나치 전범자들, 지금 백 세가 다 돼가는 사람들 추적하고 지금 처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다시는 이런 국가폭력범죄, 인권침해를 꿈꾸지 않을 것입니다. 수사와 재, 그 기소에 관여하는 사람들이 책임을 진 예가 없습니다. 고문하고 책임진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누군가는 그 고문에 의해서 죽고 오랜 기간 감옥 생활을 하고 정신병에 걸려서 결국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이 벌어졌지만 그 고문으로 혜택을 본 사람들은 여전히 떵떵거리고 잘 삽니다. 공소시효 때문입니다, 역시. 그래서 수사와 기소에 관여하는, 직접 관여하거나 지휘하는 이 공직자들에 대해서는 재임 기간 중에는 공소시효가 진행되지 않도록 그만큼 공소시효 기간을 늘려서 반드시 책임을 지게 해야 합니다. 특히 기소, 재판에 관여하는 사람들의 본인, 배우자, 직계 존비속이나 아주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재임 기간 동안에는, 재직 기간 동안에는 공소시효를 정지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 법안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원내에서도 각별히 관심 가져주시고 이 오일팔, 사삼 다시는 또 여순 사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